안전한 서핑, 아름다운 서핑 문화 바글. 자, 오늘은 낚시가 아니고 송정에서부터 갈 수
네.
미리 보는 배서퍼 메가서프의 이동 경로.
Ariel, listen to me. The human world, it's a mess. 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they got up there.
있으니까 일단 최대한 한번 노력해서 오늘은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운동이죠.
아시죠?
엑서사이즈.
엑서사이즈 철저하나요?
자, 출발하시죠. 바람 너무 많이 부는.
적으세요 빨리.
야, 너무 앞에 갔다 너무 물 들어왔잖아. 뒤로 와, 뒤로 와. 사람 없다. 필요 없어.
자, 오늘은 제 유튜브 동반자 김서퍼님이 개인 고프로로 촬영을 해서 편집 때 많은 도움을 주실 것 같습니다.
사랑해요. 숙이고, 그렇지. 아, 좋다. 아이, 바보 다 야,
야, 야, 야, 이거 안 된다. 이거 빠지면 안 된다. 야, 이거 빠지면 안 된다.
시작.
안녕. 어, 늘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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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아, 저 앞에 그래, 그래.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앞에.
끝에, 제일 끝에.
야, 살아있는 paddling. 역시 이 두 남자 멋있다. 바인클럽 말하시는 거 맞죠?
그렇습니다.
야, 바이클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자, 바인클럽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가 십 초 주겠습니다.
이천십.
설명을 간단하게 해보세요.
자, 바이클럽은 V I N E B L 뭐지?
오, 사, 삼, 육, 와.
B L 뭐지? U B. 자, 자, 열심히 해요.
<laughs>
방송에 집중하라고!
아, 저 너무 싫어.
방송해! 방송해!
역시 왁구대장 클래스.
뭐지? 야, 저쪽에 있는 배가 왜 우리를 향해서 오고 있는 느낌이지?
여러분, 더 이상 가면 안 되나?
배가, 배가 점점 우리한테 옵니다.
배경이 체크하려고 우리가. 아, 체크가 해가지고.
경찰이 왜 이쪽으로 오는 느낌이.
아니, 원래 여기 지나다니잖아요.
아, 원래 지나다니시는 건가, 그냥?
응.
왜냐면 저희는 구종, 구명조끼까지 다 입은 상태라서 뭐 쫄릴 게 없습니다. 근데 저희 쪽으로 오네요.
오로 가는 거, 우리 체크하는 거예요. 뭐 한다 있으니까.
근데 뭔가 죄를 짓지 않았는데 죄를 약간 긴장되네요.
야, 브레이크요, 브레이크.
송정에서 왔어요. 송정이요. 송정. 아니, 여기 갔다가 다시 돌아가려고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경찰이 뜨는 경우가 이렇게 또 있네. 야, 유튜브가 뽑았다. <laughs>
경, 해경이.
유튜브가 오케이. 그렇죠. 그 저희가 이렇게 그냥 안전하게 넘어간 이유가 뭐냐면은 구명조끼도 착용하고 그리고 구명조끼 없이도 수트만 떠 있어도 사실은 체온 유지가 되기 때문에 체온 유지에 구명조끼에 몸이 뜰 수 있는 준비.
설명 중극 겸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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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
불타오르네.